안녕하세요, 맹짱입니다. 오늘도 공항에서 시작을 하는데 이제 여행 유튜브가 돼버린 것 같아. 자, 오늘은 가희랑 가희 언니랑 저희 태국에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오박 육 일 일정으로 놀러 가는 거고, 그러면 이따가 밥 먹을 때 보는 걸로. 어디 있었어? 앞에? 근데 왜 못 봤지? 네? 환전했어?
난, 난 옛날에 했지.
뭘 그렇게 많이 갖고 왔어?
엄마 아빠가 줬어. 그랬을 것 같았어.
왜 줘?
쓰라고.
엄마한테 아까 카톡 왔더라.
뭐라고?
너 너무 구박하지 말고 잘 놀다 그래.
평소에 잘했어야지, 그니까.
어. 자, 인사해. 돈 많은 척하네?
<laughs>
뭐야? 진짜 싫어. 진짜 벌레야? 안 먹고 싶어.
먹어.
이게 뭔데? 이름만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뭐야?
비워 먹어봐. 맛은 봐야 될 거 아니야.
하나 먹었는데?
아까 먹었어. 그냥 피자 맛이야.
그냥 집 친구랑 비슷해.
응.
욕망의 항아리 등장.
<laughs> 진짜 개 많이 남았다.
이 접수했던 거.
내 거 어디 갔어?
지금 라운지에서 나왔고 물 사서
물 사러.
물 사고 들어가려고요. 엄마 보셨죠?
오백.
얘가 제일 초딩 아니야?
맞아. 저는 비빔밥 했고 영성이는 소고기 볶음밥. 우리 태국 도착했어요.
사와디카.
<laughs> 저희 입국 심사 받았는데 엄청 빨리 끝났어요. 그 태국은 이제 자동 심사 같이 돼 있어서 입국 심사 카드 미리 인터넷에 작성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먼저 하고.
저희는 짐 찾을 게 없기 때문에 바로 앞에 저희 픽업 차량 예약해 놓은 게 있거든요. 네, 호텔로 가서 체크인하고 저녁 먹으러 가려고. 자, 이제 픽업한 택시 찾아야 됩니다.
여기 있다.
어디? 아, 어, 잘도 찾았네. <laughs> 야.
와, 씨. 공항 나오자마자 그냥 습식 사우나. 네, 저희는 지금 호텔 사핀에 도착했습니다. 짜란. 코코넛을 팝니다.
하면 돼.
존나 캐리어 비밀번호 까먹었고 지금 둘이 돌리는 거.
미쳐버리겠네.
저 내가 해줄게.
영영영영 비밀번호 풀고 이제 밥 먹으러 가요. 영영영영 이후로 이제는 식당 길찾기 하고 있습니다. 어, 하, 이제 정했나봐요. 오늘 안에 밥 못 먹을 수도 있어. 어, 일본 편의점 로손이 태국에도 지금 많이 있어서 들어와 봤습니다. 샌드위치도 있고 배달시켜 먹기로 했어요.
일단은 그러면 슈림프 팟타이 하나 담고 쓰리 나이스
오! 메이지 우유가 있네. 어, 메이지.
아, 일본 제품이
빼로?
한국 아이스크림.
밀크티 아이스크림.
모기 기피제 하나 사고, 물 사고, 군것질거리 존나 사고, 밥은 시켰어요.
오늘의 저녁 볶음밥. 이건 뭐야?
목살,
목살, 팟타이, 그린 커리.
새우 팟타이, 향신료 냄새 확 난다.
이거 좀 특이하죠? 그린 커리.
향신료 냄새 엄청 심한데?
맛있겠다. 진짜 특이.
안 익은 거 아니야?
이거겠지.
아우야.
왜?
그치, 평소에 못 먹을 것 같은 맛이야.
아이고, 뭐, 아야.
<laughs>
아유, 말.
그린 커리야.
음, 볶음밥 맛있네.
음, 다 익은 게 맛있다고?
고기야?
원래 얘네들은 오일 시키나 봐. 아니, 아니.
어? 고기 괜찮다.
응, 고기 괜찮아.
오일 넣는 거야? 찍어 먹는 거야?
여기 찍어 먹어.
정말로 어, 볶음밥
근데 괜찮네.
영상이 못 먹을 것 같아.
잘했다. 태국은 음식은 일단은 일 일차는 저랑 안 맞는 것 같아. 산미만 없으면 진짜 맛있. 야, 나 볶음밥 왜 이렇게 맛있냐?
볶음밥 많이 먹어.
팔백 원짜리 과자, 쌀과자예요? 무슨, 아, 이렇게 생겼는데 냄새는 약간 달짝지근한 냄새?
음.
음!
맛있어?
음!
왜, 왜, 왜?
되게 오래된 쌀과자 맛이라 맛이 없어. <laughs> 진짜 개 눅눅하고. 아, 팔백 원 날렸어.
자, 이거는 사백 원짜리 과자.
와, 양 개창렬이다. 미쳤다.
팔백 원짜리 있고 사백 원짜리 있었는데 사백 원짜리 샀어요. 맛, 맛이 있을지 없을지 몰라서.
사백 원.
우와, 근데 양 무슨 일이야?
양, 양 너무, 너무 적은데? 별 냄새 안 나.
음.
설탕 코팅 됐다.
한국에 이거 비슷한 과자가 있어.
라면땅! 이거 라면땅 맛인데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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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라면땅 맛인데? 마나콘? 마나콘하고 라면땅 합친 맛인데?
아니야, 아니야.
먹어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 맛 과자가 있어. 아! 고구마깡.
어, 맞아, 맞아.
고구마깡이랑 비슷해.
고구마깡. 음.
오사츠랑 고구마깡이랑 비슷한데 겉에가 유탕 처리돼 있어서 고구마깡에 좀 가까워요.
음, 오사츠, 오사츠. 음, 정확한 말.
벌써 마지막이죠? 왜냐면 <laughs> 저희 맛만 보고 주인 돌려줄 거거든요. 어, 약간 꼬릿꼬릿한 매운내나.
빨리.
갈게요.
가든 지금 등장.
영생이 간대.
일단 생긴 거는 자키자키랑 좀 비슷하게 생겼어.
그죠?
어, 맛도 비슷한데?
아, 맛있는데?
한국에 베이컨칩이라는 과자가 있는데 베이컨칩이랑 맛이 비슷한데 하, 음,
맞아, 맞아. 그것보다 훈연량이 없어. 베이컨칩 약간 훈연량이 있는데.
오.
그런 거야. 이거 최악이라서
아니, 나쁘지 않아.
아니, 그렇지. 그 정도는 아닌데, 그냥 너무.
나쁘지 않은데 너 이거 엄마 아빠 갖다 줄 수 있어? 너 그거 봐, 너 말 못하지?
살짝 눅눅한 거만 빼면 괜찮은데 좀 눅눅해.
아까 엄마 아빠 갖다 줄 의향 있어?
야! 얘 이거 흘린 거 봐. 흘린 거 봐.
오늘 일 일차 오늘 도착하자마자 이것저것 먹어봤는데요. 볶음밥 빼고 다 별로고요. 일단 내일 치앙마이 가고 좀 제대로 된 음식을 먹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근데 내일 저녁 비행기니까 낮에 우리 어디 가지?
아이콘시암.
ICONSIAM 유명한 곳이니까 한번 가서 이것저것 또 유명한 게 많대요. 마-, 먹을 게 한번 먹어보고 다시 한번 맛 표현 해드릴게요. 별로면 별로다 저는 이제 얘기하니까. 그러면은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바나나 잎에 바나나 달렸어. 아, 바나나 나무에 바나나 달렸어. 현재 시각은 아침 여섯 시 반. 저 이제 조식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하이염.
어, 자, 다 잠은 잘 잤나?
잘 못 잤어.
못 잤어? 왜 못 잤어?
나 한 시 넘어서 잤는데 다섯 시에 깼어.
난 잘 잤는데.
그런 것 같아.
수박.
이랑 수박.
이거 당, 당근이야?
파파야.
아, 파파야.
파파야.
다, 당근인 줄?
당근이겠니?
당근일 수도 있지. 너가 나한테 뭐라 할 게 없다니까. 나는 최소한은 지켜. <laughs>
아까 슬리퍼 했는데 신었다가 안 신고 올 것 같아.
저는 계란 후라이. 얘는 오믈렛.
오믈렛. 얘도 오믈렛.
오믈렛. 맛있게 먹을게요. 어, 야, 버터 맛있는데?
네?
좋은 버터.
아,
약간 향이 나 그냥.
그러네. 향신, 향신료 냄새 확 나네. ICONSIAM 구경하러 갈 겁니다. 가서 우리 뭐 먹기로 했지?
이번 이제 인연이가 소개해줄 거야.
아, 뭐 먹을 거라고요?
이것저것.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엄마한테 이를 거예요.
삼겹살 튀김이나 무핑이나 약간 이런 거. 야시장 컨셉이거든, 쑥시암.
그렇대요. 그래서 어, 저희는 지금 택시 타고 그랩 타고 시암을 왔습니다. 여기. 그리고 저희 이제 구경하다가 아이콘 시암도 올라가면 되니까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들어가도 되나?
파이브 망고스틴 백오십
망고스틴이다.
오, 백오십이 얼마야?
바트. 와, 개싸다. 이 육백 원.
에? 짱 크다.
망고스틴 하나 사서 먹을래?
헉? 그럴까?
딸기네?
저기 람부 저기 있어 명성아.
헐, 딸기도 있다.
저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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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고.
어, 두리안이네.
아니, 육천 원이야, 육천 원.
백오십 바트잖아.
어.
사, 오, 아, 그러네.
좀 구경하고 사도 돼.
육천 원. 미안, 미안. 십오 바트인가, 그, 그.
여기 석두다 명성아. 먹어, 먹어보고 싶어 했던.
이게, 이게 용, 이게, 이게 뭐지?
뭐.
롱콩이라는데?
용,
삥.
망고.
무삥.
이게 끝이 아니야.
근데 무삥 이렇게 안 생겼어.
내가 아직 되게
와, 명성 악어고기야.
악어고기. 악어고기. 악어고기.
어,
진짜 악어야.
진하게 같지?
악어고기. 귀여워.
귀엽다고?
かわいい. 아, sticky rice야.
예. 연유 뿌려 먹는 거. 아, 이거 그거, 그런가 보다.
야돔이야?
야, 똥.
예인이가 손으로 딴 거 아니야?
어? 이거 귀여운데?
뭐? Smile?
빵일이 요즘 이런 가방을 쓰거든.
Crispy 버터. 어, 예, 예.
아, 이거야. 이거 먹어봐. 내가 이거 먹어보자 했던 거 이거야.
이,
이거 먹어봐야 돼.
아, 여기 한글로 써있다, 야.
음.
하나 살래?
어, 사줘. 뭐 사줘? 다 먹어?
이거 crispy butter roll이래요.
아.
음,
음. 맛있어.
그냥 도돈또 껍데기 아니야? <laughs>
음.
이거 다 먹어봐.
쌀과자 not my type.
이거 너, 넣을래?
음.
아직 그건 안 왔지? 바삭.
그냥, 그냥 강, 강정맛? 어, 코끼리 귀엽다. 아, 이게 더 귀여운데?
끼리코.
끼리코.
<laughs>
다이피.
저자로 두들기시는 건가 봐.
가야 돼, 여기 끝나면 머리.
아, 그러네. 저쪽 가야겠다.
저로 가, 돌아.
돌아.
돌아라.
근데
야, 진짜 시장 같다.
이게 여권 그건가 보다.
맞아.
여권 지갑.
케이스? 아.
이거, 다 이거 디아이와이야.
에?
나와봐요.
나 촬영하잖아.
아예.
왜 무슨 소리야?
언니 사고 싶으면 사.
얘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걸로 만드는 거야. 이걸로.
아, 아, 내가 원하는 색깔을 해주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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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아, 아.
난 괜찮아. 언니 만들어.
예인이 하고 싶은 해.
어, 해.
예인아 하고 싶은 거 다 해야지. 사천 원이잖아, 그지?
어, 일단, 일단 딴 데 가보자.
응?
응.
로띠다.
아,
로띠다.
이거 로티가 바나나, 오리지널, 치즈, 치킨, 코코넛,
보통 바닐, 바나나에 누텔라 하던데.
골든.
너, 너 먹고 싶다는 게 로띠 아니야?
바나나에 누텔라 할까, 그냥?
그래?
다들 이렇게 많이 먹더라고. 바나나, 바나나.
ระวังทรัพย์สินมีค่าของท่าน เพื่อป้องกัน Dear valued customers,
반죽 피는 건가 봐. 약간 호떡 만들듯이.
어, 최대한 납작하게.
어.
亲爱的顾客朋友，欢迎光临暹罗乐城，请您妥善保管好自己的随 身
계산한 거야? 아직. 근데 왜 두 개 만드시지?
어, 야, 쭉쭉 늘어난다.
物品，以免不慎丢失。
그러게.
祝 您度过快
이게 반죽이 뭔데 저렇게 늘어나냐?
그니까.
而美好的。
그치? 아, 그냥 저러고 감싸고 굽, 굽는 게 끝이야? 누텔라 넣고?
아, 어, 아, 누텔라 위에 뿌려주더라고.
맞아.
아, 근데 계란을 많이 하던데?
아,
계란 할 걸 그랬나?
언니 계란 안 했잖아.
다음에 계란 있는 것도 먹어보자.
어차피 먹을 기회는 많아가지고.
야, 근데 개빨리 익는다.
맞아.
벌써 다 익었어.
너무 얇아.
어.
손 안 뜨겁나?
뜨겁지? 그러니까 아저씨가 조심 만지잖아.
여쭤봐. <laughs>
일로 왔어, 영서.
응.
<laughs>
눈으로만 보고 있었어. 어, 보기만 했는데 벌써 혈당 올라. <laughs>
Thank you.
로띠. 어때? 그냥 초코바나나 밀, 밀가루야?
일단 뜨거워. 뜨겁고,
뜨겁지? 그건 방금 만들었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바나나 맛이 엄청 세게 나면서, 이거 엄청 얇아가지고, 맛있는데?
그냥 내가 먼저 먹어볼게.
응, 근데 좀 뜨겁다.
뜨겁겠지? 어, 내가 먹어볼게.
응, 맛은 있어. 응, 맛있어. 뜨겁다.
어, 우와.
일본에 이어 시리즈 두 번째다.
구운 바나나 느낌이 별로야. 근데 약간 너무 흐물텅흐물텅해져갖고.
맛있는데?
음. 오른쪽으로 가보자, 오른쪽. 어? 두리안이지? 두리안, 두리안 먹어보면 안 돼?
먹어보자. 자, 두리안 사자.
하나? 아, 오케이, 오케이.
Yes. 맛만 볼 거니까 일단.
에잇 바트.
그럼 먹어보고, 이, 이, 예, 입에 맞으면은 더 먹고.
음, 이거 다 못 먹을 수도 있어.
두리안.
어떠신가요?
아, 이걸 방구 냄새 같다 한 거야?
어, 근데
아, 뭐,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나 사스남미 두리안.
약간 그, 약간 가스의 느낌이 있는데.
아.
어때? <laughs> 어때, 가이야? 어떠신가요?
진짜 누가 눈, 코에 코, 똥가스.
아니야, 나는 그렇게 막 심하다는 느낌은 아니야.
어, 그래, 이 냄새야.
저기 앉아서 먹어도 돼, 이리 와.
나 먼저 먹어?
먹어봐.
먹어, 먹어, 먹어.
어때? 어, 이거 신가?
어, 씨 있어.
여기 이, 이 가생이 이, 이 부분도 같이 먹어.
씨 피해서 먹어야 돼.
여기가 맛있는 부분이야. 어, 냄새 지려. 물 줘라, 물.
아, 이게 이런 맛인가? 아, 물 여기 있어.
아, 냄새 너무 심해. <laughs>
아,
무슨 맛이야?
약간 잘 익은 시원한 바나나 같은 거 있잖아. 음. 시원한 바나나 느낌인데 중간에 상한 느낌?
맛은 있다. 맛은 있는데 이 끝에도 약간 그 향이 남아, 입에.
근데 이게 끝맛이 맛있는 맛이네, 그치?
난 첫 맛이 맛있는데?
난 처음에랑 끝에 더 둘 다 향이 너무 빠고는데?
진짜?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아니, 생각보다 잘 먹는다.
너무 잘 먹는데?
다 먹었어, 얘 이거?
아, 명성아. 웃으면 나한테. <laughs> 냄새 지려.
최악이야.
순간 입으로 방구 꼈어.
트름하면, 트름하면 최악이겠다. 젓갈 액젓 같은 거
아, 어쩐지 엄청 막 그런 느낌이 아니었거든.
어떻게 저거 찍어.
이 액젓 같은 거 찍어 먹더라고.
그린 파파야 아니야, 그거?
어, thank you.
아, 그린 망고야?
코쿤카.
먹어봐. 내가 먹, 아, 먹는 거 찍어줄게. 먹어봐. 아, 먼저 먹어. 먼저 먹고 내가 찍어줄게. 어때? 어때? 존나 셔?
다 너도 먹어봐.
이거 젓갈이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에 찍어 먹더라고.
느억맘 소스 엄청 진한 맛?
아니야, 아니야. 음.
<laughs> 오케이, thank you.
먹어봐.
진짜 그
먹어봐.
<laughs> 아니야, 괜찮아.
젓갈 그 자체.
빨리 망고 줘.
망고 먹고 싶다.
망고 먹어줘.
망, 망고 먹자. <laughs>
망고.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 원짜리도 있네.
진짜?
근데 딱 구 원이 안 되네.
최대한 쓰면.
일 바트 깎아달라 해.
백 바트, 백 바트네. 주스인가 봐.
생강.
생강, 진저.
Fresh juice래.
음.
아.
젓갈 냄새 나고 두리안 냄새 나고 아주 환장하네.
난리도 아니야.
뒤에 가서 줄 서자.
장난 아니야.
왜 여기 서 있어?
진짜 약간 젓갈 냄새 두개.
어. 어, 코코넛 워터다. 미친.
어? 이거 그거 안에 있는 거 뺀 거야.
코코넛 볼도 있어.
아, 과육이야?
응.
코코넛 과육이야?
먹어볼래?
아, 이거 얼만데?
백,
아니?
바트.
백십구?
육십구?
백 바트.
백 바트.
아?
조그만 거?
파인애플.
이게 뭐라고? 아, 예, 됐어.
파인애플이라고, 미니. 그냥 파인애플랑 다른 거야. 조그만 거야.
아, 괜찮아.
이게 훨씬 더 달대.
아, 괜찮아.
도시락도 파는구나.
음, 뭐, 삥!
뭐 뺑.
좀 더 가보자.
이거 가공한 거 아니야?
먹어보자. 어떤 맛인지만.
Thank you.
타마린이야? 둘 다?
어. 이거 좀 찝어봐. 손이 없어.
존나 딱딱해.
안 줘봐, 줘봐.
먹어봐.
되게 시고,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
되게 짭짤하고 시고.
저거는 짭짤한 거 저걸 뭘 뿌려서 일 거야.
아, 미스?
샘, 샘플 주신대. 먹어보래.
아,
어, thank you. 응?
저, 저 배불러.
하나씩 먹으라고. 망고에 초콜릿 감은 건데?
응.
화이트 초콜릿.
응, 응.
어?
꿀. 왕실꿀.
꿀?
이게 왕실꿀.
유명한 거.
아, 태국 꿀이 유명해?
네, 왕실 인증꿀.
근데 왜 이렇게 싸?
그 싸고 좋아서 유명하대.
그리고 꿀은 몇 그램 이상 그거 못 갖고 나가.
맞아. 이거 백 리터 넘어서 또 <laughs>
백 리터는 백 킬로그램야.
미리
백 밀리리터 넘으면 다 압상하네. 여기 백 퍼센트 있을 것 같은데, 물티슈?
물티슈 없을 것 같은데?
그치?
여기 딱 봐도 식품 쪽이라.
아, 물티슈 사자는 거였어? 아, 그러면 생필품 코너로 가야지.
딱 봐도 식품 쪽이라 없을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찾았어?
아.
너.
이거? 이게 뭔데?
응, 응. 스트리트 헤어팩인가?
이 헤어팩인데 원래
그것도 있고, 슬리핑팩도 있고.
응.
동남아가 물이 안 좋으니까 헤어 제품이 엄청 발달해가지고
아.
슬리핑 팩도 있고, 이거, 이게 유명한 게 많아.
헤어팩이 제품이 좋대.
음.
외수용.
가야 이거 봐. 스파이시 치킨 신라면.
에?
여기 보면은 신라면 치즈 볶음면도 있어.
에?
신라면도 있어, 신라면.
저, 저 이거 봐.
신라면. 어떤가? 감 같은데, 감 딱 봐도 홍시 단감인데?
감동. 여기, 어, 그래? 여기 앉아. 내가 또 찍어줄게.
아, 우리 또 먹어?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우리 수시로 먹을 거야.
아, 이것도 약간 비슷한 냄새 나.
맞아, 이것도 방구 냄새나.
아, 진짜?
어, 약간 비슷한, 약간 수영장 물 냄새 나.
원래 이것도 냄새나는, 냄새나는 과일이야.
그치?
이거 왜 이렇게,
수영장, 수영장 물 냄새 나지 않아?
그치?
먹어봐.
뭐, 먹어?
이거 감맛이야, 원래.
아, 감.
나 못 먹었어. 아.
뱉어, 뱉어. <laughs> 왜 저래? 미치겠다. 아니, 두리안은 먹는데 jackfruit를 못 먹는다고?
아, 수영장, 수영장 물맛, 수영장 물 고체로 돼하고 찢, 찢어 먹는 느낌이야.
เข้าสู่ เมืองสุขสยาม
타마린 캔디.
타마린드 캔디.
아,
Welcome to Suksiam. Please take care of your belongings
무슨 맛인지 알려줘야지.
사탕, 사탕 안 먹고 싶어.
so as not to lose them accidentally. We wish you happiness. Have a nice day at Suksiam.
할머니, 할아버지 좋아하는 맛이에요.
Thank you.
홍삼 맛이야?
무슨 맛인데?
진짜 할머니, 할아버지 좋아하는 맛이야. 약간
이거 먹어.
홍삼 캔디 같기도 하고. 이거?
솔직히, 어.
아, 나는 너무 좀 힘들었어.
이게 나는 베트남에서 먹었을 때 이게 좀 더 아삭한 채였거든? 그래서 아삭해서 진짜 감처럼 달게 맛있었어.
이거 새우만두야.
밴드. 와, 여기 쫙 흩어봐.
이따 먹자.
엄청 많아.
야, 저, 저거 봐. 엄청 커. 만두. 이거 약간 fish roll 같은 게. 어, 이거, 이건, 이건, 이거는 프라이드 치킨. 어.
이거 그거 소시지 아니야? 그 쌀 들어가 있는.
익산 소세지? 어, 맞는 것 같아. 이거 그거, 이거 바, 어, 이거 밥알 들어가 있는 그 소세지.
그치, 익산 소시지.
어, 맞아, 맞아. 이거, 이거. 어, 이거 궁금해, 그냥.
어. 어, 이거 그냥 맛살 아니야?
와, 게딱지.
이? 우와, 뭐야, 이게?
아, 이거 계란, 내가 아까 저거, 저거, 저기, 어.
Crab and 치킨. 그래,
어, 족발이다, 족발. 얘, 얘나, 너가 말했던 거.
맞아, 맞아. 족발 넣다. 최악의 무기를 얻었네.
어, 통오징어 튀김이야.
어, 이거 야시장에서 많이 먹던데, 사람들.
근데 먹어볼래?
문어꼬치야?
아니?
이따가 지, 지금 말고.
안 먹고 싶어. 이렇게
아저씨 어디 갔지?
여기 아까 초안 아저씨 아저씨 어디 갔어?
어? 이거 꼬치집이들이다.
말을 해.
어, 여기 그거 판다.
왜?
여기 그거 파.
꼬치집들이다, 왜?
이다, 그치?
아, 이거 냉채?
어, 갈비탕 아니야?
어, 냉, 냉색.
갈비탕 아니야, 이거?
그, 어, 뼈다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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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등뼈, 등뼈.
그리고 불이다, 불.
어. 어, 굴이다.
응?
이거 라면이다, 라면. 라면 말아주는 거다.
야, 이거, 이거 징, 징검다리 새우인가? 그거거든. 징거미 새우.
징검다리. <laughs> 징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징, 야, 이거 원래 파래.
어.
징검다리 건너는 새우. <laughs> 앞다리로.
탕후루, 탕후루.
어, 탕으로, 앞다리로, 앞다리로. <laughs> 징검다리, 징검다리. 모자를 발견하기 어려워.
흰지 모자. 왜 이렇게 귀여워?
진짜 귀엽다. 이것도 엄청 귀여워.
진짜 귀엽다. 오십 바트면 얼마지?
내 손가락 아니야?
<laughs> 충전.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게 뭐지, 이거? 이거, 이거 디저트야. 이거 먹어볼까?
발.
나 이거 먹어볼래. 사줘.
얼마야?
사십 바트.
Fruit shaped mung bean?
이거 이름 뭐지? 이거 딱 이름이 있는데.
Mung bean?
어딨어?
여기서, 여기 코코넛 팬케이크야.
헉, 니언 이것 봐봐. 미친 거 아니야? 심지어 고양이야.
조금이지 그냥.
고, 이거 고양이, 삼색 고양이 그릇이야.
응.
너무 귀여워.
너무 조그매.
어, 코카콜라다.
어디? 아, 뭐야.
야, 이 바구니 너무 세, 십구 세.
담아봐. 담아서 사, 이거 썸네일 하자, 썸네일.
아, 지금 이거 안 돼.
안 돼.
아니, 괜찮아.
아니, 너무 이거 안 돼.
안 돼.
어른들 다 보시는데. 근데 뭘 모자른데 뭘 저거.
맞아.
노랑색?
매운맛이야 이거.
노랑색?
<laughs> 근데 이거 완전 이거 어?
이거 근데 핸드
쌀국수래.
쌀국수장.
오, 전갈이다.
미친.
미쳤다.
그 이거 새, 새우 멍청아. 이거 기억 안 나? 이거 한, 한 스푼 떠가지고 아니가 입에 다 때려 먹는 거.
아, 이거 민물새우, 민물새우.
아, 보리새우 같다.
저거 먹었다가 이제 큰일 날 수 있는 거.
귀뚜라미.
어.
아, 저희 방송 찍는데 이거.
먹, 먹어볼래?
먹어볼래?
아니요? 뭐?
먹으면 조회수 확 나올 수 있어.
아니야, 그러지 않아요.
전갈 하나 나눠 먹을래?
거미.
나 궁금하긴 해.
근데 나, 나 이거 진짜 토 나올 것 같아.
지렸다.
어, 나
아, 못 먹어.
나눠 먹으려면 지네가 나눠 먹기 편할 것 같은데.
아, 아, 아.
일단 테이블 앉아. 잠깐만. 많이 보니까.
이거는 코코넛 팬케이크.
얘 록축.
록, 록추.
록축.
어, 열렸다. 이거 조개야, 조개. 어, <laughs> 열린다. 어때? 이게 원래 붙어있는 게 아니네.
코코넛 죽 같아.
이게?
음.
어.
코코넛
먹어봐, 언니. 여기 안에가 이렇게 약간 덜 익은 식감이에요.
그, 딱, 딱, 단호박 죽 있잖아. 그걸 코코넛으로 끓인 맛이야.
덜 익은 식감.
록축도 먹어봐, 록축도.
어, 뭐야?
왜?
사탕 아니네?
아니야, 이거 약간 양갱 같은 느낌이야.
젤리야. 젤리라 그랬어.
아.
록축.
아, 그러네.
양갱이지.
겉에는 그냥 젤라틴 녹인 걸로 감싼 양갱?
뒤에 손바닥 가려준 사람.
이건 나비여라.
<laughs> 오케이.
더듬이여라.